여기는 지금 알렉산드리아 기차역에 왔는데 카이로까지 지금 기차 타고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지금 티켓 사기가 만만치 않네요. 티켓 부스가 따로 있다 있다 해가지고 지금 어디로 가야 되는데, 자, 지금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될지 몰라 가지고 시간이 지금 이른데 미리 예약을 좀 해놓고 가려합니다. 5시 50분 게 있다고 해가지고 그걸 예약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 같은데. 자, 지금 알렉산드리아에서 지금 기차 예매를 했습니다. 근데 좀 황당하네요. 지금 <laughs> 기차 가격이 무려 35불이나 합니다. 알고 봤더니까 이 local Egyptian하고 외국인하고 차별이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은 35달러, 일반석은 30달러 합니다. 그래서 저는 36달러 주고 지금 1등석을 예약했습니다. 자, 짐을 좀 맡기려고 지금 부탁했는데 아저씨가 오, 오, what happened? 오, 오, 예, 이게 뭐 찍혀가지고, 오, come on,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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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뭐 가방에 찍혀가지고 어디로 가라는데 어디로 가라는지 모르겠네. Come. 오케이, شكرا. Where? Go. Going down? Really? 자, 지금 이게 짐을 좀 맡겨 놓으려고 했는데, 짐을 좀 맡겨놓으려고 했는데 짐을 아저씨가 어? 예? 야, 이거 너무 무거운데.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거야? Go? 오! 와. Where is the luggage? Where?
ماشي، أنا معاكم.
Over there?
No.
This way?
That way.
لا، امانات.
أمانات.
امانات، تعال.
That way.
This way?
Okay.
Where is the luggage? There? 여기 있구나. 야, 여기 이렇게 Hello. I wanna keep this one.
Okay. Stay.
How much?
How clock? How many clock?
5 o'clock come back.
Okay.
자, 지금 짐을 맡기려고 지금 어렵게 어렵게 찾아왔는데 짐값을 무려 200파운드, 약 한 6,000원 정도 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지금 거부했습니다. 제가 한 50 정도, 한 1,500원 정도 주면 될 것 같은데, 근데 200이면 너무 커서 제가 거부하고 어려운 길을 택하게 됐습니다.
لا مصري مش
How much?
أيوه مصري 500 520 560.
자, 지금 제가 로컬 사람들 얼마에 가는지
مش طالبه، مش طالبه عادي.
مكيف.
물어봤습니다.
آه.
ما ال VIP بنفس السعر.
اها.
자, 친구, 저, 오케이. 이렇게. السلام عليكم. <laughs> 야, 오케이.
Good.
야, I have to carry this one.
كتير قوي، فأنا قلت له 200 بدل 250. أنا واقفة معاه في انتظارك،
تمام.
자, 친구가 찾아왔습니다.
مش أكتر من كده.
فيديو.
드디어, 야, 지난,
I am.
가자,
أنا مبسوط أنا شفتك النهارده.
What's your name?
أنا جيت. وائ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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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وائل.
YL, YL, YL입니다. 지난 기자 피라미드 투어에서 만났던 그 아빠인데. 자, 결국은 협상이 실패해가지고 200 주고 맡기기로 했습니다. So sad. 자, 여기도 넣고. 자, 짐 맡기는데도 이렇게 지금, 여권을 맡기고 지금 이렇게 해야 됩니다.
صورك فيديو.
Finish already?
<laughs> صورك فيديو.
No, no, no. I say let's go. No.
자, 하여간 오랜 실강의 끝에 결국은 200 주고 luggage를 맡겼습니다. 맡기고 지금 친구랑 같이 막 오토바이 타고 온 것 같은데, 오토바이를 타고 어디 뭐 beach를 간다는 것 같은데. Eat lunch? No? No lunch?
No lunch. Lunch.
Bye.
Scooter.
스쿠터. 자, 지금 이게 또 출구 찾는 것도 힘듭니다. 출구 찾는 것도 힘들어. 결국 출구를 찾아가지고, 아, 여기가, 이쪽, 아까 들어왔던 데 같은데, 여기가. 아, 이게 마음대로 나갈 수 있네요. 자, 지금 친구가 스쿠터를 타고 왔다고 하는데 한번, over there? 아, 스쿠터? 오케이.
자, 이곳은 제가 시디 가베르 station입니다. 자, 시디 가비어 앞에서 지금 로컬 친구 오토바이를 타고 왔습니다. 차는 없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토바이 뒤에 타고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Let's go. Wait, wait. Yes.
Drive, driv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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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kay, it's okay. It's okay, it's okay. 어우, 형. 형 불안하네. Slow, slow, slow. Slow, slow, slow.
Slow, slow, slow. Don't worry.
자, 지금 완전 로컬 체험인데 차들이 뒤엉켜가지고, 근데 이 친구가 지금 오토바이를 잘 못타는 것 같아. 아유. Slow, slow, slow. 자, 지금 오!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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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Okay.
Slow, slow, slow. 자, 엄청난 차량 인파 속에서 지금 스쿠터를 타고 지금 바다로 가는 것 같아요. 바다로. 바다로 가가지고 뭐 할 건지. 오케이, 오케이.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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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Oh. Okay.
지금 이거 택시들은 다 이렇게 오래된 차인데 앞에는 지금 쉐보레가 있네. 쉐보레. 피아트, 뭐, 전 세계 차량이 다 있습니다. 거의 중고인 것 같아요.
Don't worry, don't worry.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To the sea.
묻었지? 오케이.
Beach.
Beach. 자, 바다를 보내주겠다고 하는데, 자, 지금 이 친구가 지금 바다를 보여주겠다고 해가지고 바다로 가고 있습니다. 말이 안 통하지만 약간 바디 랭귀지로 소통을 해봅니다. <laughs> 오케이, very good. <laughs> Be careful, be careful.
Don't worry, don't worry.
Don't worry. 자, 말은 비록 안 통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피라미드에서 만난 친구를 다시 알렉산드리아에서 만날 수 있다는 게 아주 흥미있는 일입니다.
자, 사실 지금 이 해변길은 벌써 거의 한 왔다 갔다 한 10번 한 것 같습니다. 느낌에.
The sea.
어?
The sea.
Yeah, okay.
Oh.
Yeah, I know, I know.
Stop. Stop.
Stop here. 자, 떠나기 전에 알렉산드리아의 바닷가를 또 한번 걷게 됩니다. 저 친구가 지금 여기 바다가 유명하다고 생각하는지 바닷가에 데려왔습니다. 바닷가에 데려왔는데 저는 이미 바다는 뭐 이미 많이 봤습니다. 야, 물결 보세요. 아주 아주 맑습니다. 지중해. 이게 지금 거의, 야, sit here?
No, no, no.
자, 지금 저는 아무도 모르고 지금 따라왔습니다. Local 일단 그 생선을 먹으러 가자고 했는데 어떻게 뭐, 그렇구나, 여기.
عايزين وجه.
오, 여기 지금 뭐,
Price.
I don't know.
Wait.
자, 여기 지금 생선 가게 왔는 모양인데 완전 local입니다. Local. 여기는 뭐 이렇게, 자, 250,
Money. Net. Money.
250.
اه. واحد one بس، one بس، One.
One person?
هنا دفع هنا. ايه؟
자, 여기가 지금, 제일 위에는 250 인데 한 네 종류 정도 나오나 봐요. 그래서 지금 제가 1인분을 시켜가지고 250이고, 밑에는 저 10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150인데, 좀 1인분, 그러니까 작은 양의 그 메뉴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같이 있는. That one is the 250, that one is the 150. I understand. 그래가지고 여기다 지금 오더를 주면, 여기서, 야, 이게 지금 뭐, 여기 스타일이 모양인데 살라드 같은 local 스타일의 모양이에요. 여기 뭐, 야, 이게 뭐, 위생이 어떨란지 모르겠네. 아무튼 이런, 야, 아주 독특하네, 여기가.
아마 많이 먹지 말고 맛만 봐야 될 것 같아요. 친구 따라 얼떨결에 찾아온. <laughs> 오케이. Hello, hello. Hi, hi, hi. <laughs> 틱톡, 틱톡. 오케이. 자, 얼떨결에 찾아온 식당인데 지금 고기 한 마리, 새우 몇 마리.
اوه
오케이. <laughs> Hi. 새우 몇 마리 그리고 calamari하고 밥하고 이렇게 해서 총해서 250을 줍니다.
ممكن بس تدينا صورة بعد اذنك؟ اختفي هنا في النص.
오케이.
دون دون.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شكرا يا فندم.
شكرا, شكرا. Okay, it's like that. Oh. Hi.
Good, good. I am eat fishing.
Okay.
<laughs> Mister دون.
Together. Eat together. 자, look at, huh?
جمبري جمبري جمبري.
This one gambari? This one.
سبيت سبيت جمبري سبيت بوري سمك بوري.
Sube, gambari, subet, buri. Buri is fish, huh?
Good.
잠바리, 잠바리면 잠바리라고 하네, 여기서는.
الو
전에 바가지 너무 써가지고 오늘 아주 로컬 가격으로 먹습니다.
الو سلام ورحمة الله.
250에 정부에서 250인데
لا ده اتباع من مدة كبيرة يا فندم والله.
뭐 그냥 먹을만 하죠. Seafood 주니까
ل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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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ده والله فعلا. تسلم يا حبيبي، تسلم تسلم. السلام عليكم.
싼 가격입니다 이게 지금. Let's eat. Wait. 오케이. 오케이. Yes.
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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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t.
간바리.
جمبري سبيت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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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بوري سلطة عيش ايش
This one. 수베. Fish. 부리. Salad. What about bread? H, H, H. This one.
طحينة طحينة.
Huh? Kehina. Kehina. <laughs> Kehina. Ah.
تو
Ah, together. What about rice?
رز رز طحينة.
Los. Kehina.
<laughs>
Kehina.
Good.
Good.
Seafood شوربة soup good.
Seafood soup. Seafood soup.
이거 해산물 숲이란데 좀 약간 육개장 맛같이 얼큰하고 오늘 로컬 식당에서 아주 바가지 안 쓰고 먹으니까 기분 아주 좋습니다. 지금 로컬 가격으로 먹으니까 두 명이서 250 약 한 7,000원, 8,000원 정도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شكرا. Your work is a fishing.
Oh.
Fishing shop. Fishing shop.
Okay. Yes. Good.
Good. What is that?
صبيت.
Subet.
صبيت. صبيت.
So bad.
صبيت.
So bad. Okay. Together like that? 그 양념에다 찍어 먹네요.
Eat.
While I can give you
Eat. Oh. Thank you.
Korean noodle, hot water, hot, hot water.
Thank you. Good. Yes. Yes.
Hot water. Okay?
مكرونه.
Hot water. 야, 이거 한 마리를 이렇게 주네요.
بوري.
물이, 물이, 물이.
بوري. سمك بوري. <laughs> Eat. Ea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부리, 부리. 아유, 맨날 혼자 밥 먹다가 둘이 먹으니. This 부리 and the sea?
Yes.
Sea. 부리. 지금 바닷가에 왔기 때문에 일부러 seafood 생선 이런 걸 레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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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몬.
ليمون. ليمون. <laughs> ليمون.
오케이.
This video?
No?
Video?
Video, yes, yeah. It. 비록 말은 안 통하지만 느낌과 이런 걸로 그냥 이렇게 가끔 번역기 돌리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이로에서 만나가지고 사진 한번 찍은 인연으로 또 왔습니다. Your baby home.
Home.
Your wife home.
Home.
عمنا ما عندكش ثواني فول.
Today no work? Finish?
Wait.
No,
Time
Nine,
5.
Five, finish.
اه. Visit the work.
아, five start. 오케이. 5시에 일하러 간다는 것 같아요. 아유, 혼자 안 먹고 밥을 둘이서 같이 먹으니까. 오케이. No, it's okay, okay.
جمبري.
간발이.
فيديو.
It's okay.
صبيط.
아, 소배, 소배, 오케이, 소배. Good.
Good. Eat eat.
This one Korean noodle.
امم
Hot water.
Good.
Spicy.
Good. Good. Spicy.
White.
حاضر. Yes, good. حاضر. Yes, حاضر حاضر.
야, 이집트 밥은 매번 같은데 볶음밥 같은데 맛이 있는 편입니다. 그죠? 근데 문제는 약간 설익은 듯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
Fishing. Fishing.
From Alexandria to Cairo, 3 hours by train. 3 hours, 3 hours.
Yes. Yes. Yes.
From Alexandria to Cairo, 3 hours.
To Cairo. Yes. Yes.
Before you ride a bus or train?
Scoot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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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iro, Cairo.
Bus.
Bus, bus, go bus.
اه. Visit bus. Go bus. اه.
Cheap, not expensive.
طب wait.
Small, small. Bus is okay.
No stand. No standing.
음.
자, 오늘 알렉산드리아 떠나기 전에 지금 현지인 웨일을 만나가지고 지금 로컬 식당에 왔습니다. 지금 Okay, 웨일. Thank you so much.
Bye bye.
See you next time. Okay, bye.
Bye.
You can go.
Go.
Oh, yeah. Okay.
Two.
Oh.
Wait.
Okay. Bye bye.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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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laughs> Why, why, why? 자, 지금 이 통역기를 통해가지고 you know how to back. Yeah, no problem, no problem.
No problem.
Yeah, no problem. Okay.
Goodbye.
Thank you.
Goodbye.
Thank you. Bye bye. You can go. See you next time.
Send the photo and the video.
Yes. Of course, of course. Okay. Wait. Goodbye.
Bye.
Yes. Picture again. One, two, three. Okay. Bye bye.
Bye.
아, you try. 자, goodbye.
Goodbye.
잘 가요. 웨일, 고마워. 고마워요. <laughs> 끝까지 손 흔들어주네. 아유. 자, 저 친구랑 이제 헤어졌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점심 먹고 헤어졌는데, 저는 이제 남은 시간을 일단 그 못 본 박물관 두 개를 마저 보고 오늘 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웨일과 헤어졌습니다.